33번째 작품 해바라기의 비명. 그러니까 부제가 청년화가 L을 위하여 이렇게 되어 있지. 자, 해바라기의 비명은 비명이 뭐냐면 비석에 새긴 글자야. 그러니까 나 죽으면 비석 세우지 마. 그 대신 비석 대신 해바라기를 심어줘. 누가? 청년 화가가 유언처럼 자기의 죽음을 가정해서 유언처럼 표현한 작품이야. 자, 나의 무덤 앞에는 차가운 빗돌, 비석, 차가운 비석을 세우지 말라. 나는요, 지금 여기 화자, 청년 화가 L이고요. 청년 화가 L이고, 화자야, 화자. L, 화자. 자, 무덤 앞에 그 차가운 빗돌을 세우지 말라. 만일 내 죽거든 차가운 빗돌을 세우지 마 하면서 가정에서 얘기하고요. 차가운 빗돌, 요거는 자, 비생명성. 자, 비생명성, 죽음, 또 봐. 세우지 말라, 심어달라, 보여달라, 생각하라, 생각하라. 뭐니 다 뭐하니? 명령형 어조지, 그지? 명령형. 자, 단정적 어조를 사용해가지고, 자, 강한 의지나 죽은 게 죽으면 죽음으로써 끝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나의 무덤 주위에는 그 노란 해바라기를 심어달라. 해바라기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은, 자, 이렇게 표현하는 소재는 다 생명력 정렬이야. 심어달라. 자, 비석 세우지 말고 노란 해바라기를 심어달래. 그러면 여기는 죽음의 거부야. 죽음의 거부고, 첫 번째 행은, 두 번째는 생명의 의지. 자, 그리고 해바라기의 긴 줄거리 사이로 끝없는 보리밭을 보여달라. 해바라기 심고 앞에 보리밭이 탁 보이게 해달래요. 끝없는 보리밭도, 자, 생명력. 자, 그것도 풍성한 생명력 보여달라. 노란 해바라기는 늘 태양같이, 앞에 태자 빠졌다. 늘 태양같이 하던 화려한 나의 사랑이라고 생각하라. 노란 해바라기는, 자, 태양같이 하던 화려한 나의 사랑, 나의 열정적인 사랑이라고 생각해줘. 이런 거야. 열정적인 사랑이라고 생각하라.
자, 푸른 보리밭 사이로 노란하고 푸른하고 뭐니 색채가 대비돼 있지? 색채 대비. 보리밭 사이로, 자, 푸른 보리밭도 뭐 해바라기처럼 생명력 정열이고 사이로 하늘을 쏘는 노고지리가 있거든. 노고지리 종달새야. 노고지가 있거든. 아직도 날아오르는 나의 꿈이라고 생각하라. 날아오르는 나의 꿈이라고 생각하래요. 자, 그러면 노고지리는 꿈. 자, 화자의 꿈이 이입된 대상이야. 꿈이 이입된 대상. 날아오르는 노고지리 보면 나 아직도 꿈을 꾸고 있어. 날아오는 나의 꿈이야. 그러니까 죽어서도 꿈을 간직하려는 마음이야. 꿈을 간직하려는 마음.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생각해. 죽음 후에도 그 뒤에 계속 이어진다는 거야. 세 번째는 끝없는 보리밭을 보여다. 여기는 열정적인, 자, 아니 여기가 아니고 요까지. 여기까지, 그 밑에 줄까지. 여기 끝없는 보리밭은 풍성한 생명력. 풍성한 생명력 추구. 그리고 태양같이 화려한 나의 사랑은 열정적인 사랑을 추구. 그리고 마지막은 꿈에 대한 의지. 꿈자다. 다시 적을게. 꿈에 대한 의지가 드러난 시다. 해바라기의 비명은 청년 화가 엘이 내 죽으면 해바라기 심어주고 보리밭 보여주고 그리고 만일 노고지가 날아가면 나의 꿈이라고 생각해줘. 이렇게 얘기하는 시야. 넘어갈게. 자, 비명은 비석에 새긴 글자인데요. 이 시는요, 화자인 청년 화가 엘이 자신의 무덤에 비석 대신 뭘 해바라기를 심어달라고 노래한 작품. 죽음을 가정했어요. 죽음을 가정해서 유언을 남기는 형식이고 생명에 대한 강한 의지, 유언을 남기는 형식으로 생명, 꿈, 이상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시야. 자, 성격 볼게. 정열적, 의지적, 낭만적이고 주제는 죽음을 넘어선 열정적인 삶을 추구. 자, 화자의 정서와 태도는 죽음을 가정하고 유언을 남기려고 합니다. 나 죽음에 죽는 거 아니야. 죽음을 거부하고 풍성한 생명력, 보리밭이지. 열정적인 사랑, 태양 같은 거 추구하면서 삶에 대한 강한 의지를 드러내고요.
자, 서로 대조적인 시어가 있었지. 무덤, 차가운 빗돌은 비생명성이고 죽음, 거부의 대상이고요. 해바라기, 보리밭, 태양, 노고지리는 생명력, 사랑, 꿈, 추구의 대상인 거야. 자, 일행에 세우지 말라, 이행에 심어달라, 보여달라, 생각하라, 생각하라. 시행이 점점, 자, 시행이 점점 길어지면서 선생님 앞에 안 했구나. 자, 시행이 봐봐. 처음 이렇게 길어지지, 그지? 이렇게, 이렇게 길어지고 있어요. 요것도 내용이 심화돼도 점층적이고, 시행이 이렇게 길어져도 점층적, 점층법. 자, 이렇게 시행이 이렇게 길어지잖아, 그지? 그러니까 점층적 전개, 단호한 명령력 어조를 사용하여 정열적이고 뜨거운 삶에 대한 화자의 의지를 강조하고 있다. 됐습니까? 그럼 뒤로 넘어갈까요? 여기까지요. 뒤로 넘어갈 게 없네. 여기까지 고생했어요.